안녕하세요. 오늘은 팔 번 출구라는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팔 번 출구라는 영화가 개봉한 기념으로 저도 궁금해서 깔아봤습니다. 우선 이 게임은 간단하게 팔 번 출구를 찾으면 되는 게임인데, 여기서 걷다가 무슨 이상 현상이 생기면 뒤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그것까지만 들었습니다. 사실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거고요. 여기 게시판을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 이게 똑같은 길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데 여기서 약간 다른 점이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게시판 위치랑 포스터, 그림 이거 다 잘 외워놔야 돼요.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화살표 표시판, 그리고 여기 영으로 가는 길, 이게 팔이라고 적혀 있으면 팔 번 출구에 도달한 거 아닐까? 그리고 이 아저씨는 제가 다니는 길마다 계속 다니는데 이 아저씨한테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이분이 팔 번 출구를 아실 수도 있는데, 뭐야, 이분이 길을 바꾸시는데? 내가, 내가 이렇게 방향을 틀면 방, 방금 바꾸셨는데? 왜 이제 안 바꿔? 일단 제가 아무리 눈길을 줘도 이 아저씨는 자기 갈 길만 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갈게요. 직진해서. 자, 아직까진 뭐 특별하게 바뀌는 점은 없습니다. 어? 여기 일이라고 바뀌었어요. 이게 팔까지 오르면은 출구에 도달한 거겠죠? 이상현상이 생기면 뒤로 가라 했는데 어, 다시 영으로 바뀌었어. 랜덤인가? 잠깐만. 여기서 바뀐 점을 찾아보죠. 어, 다시 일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계단이 있어? 뭐야, 벌써 찾은 거야? 영인데? 일단 가볼게요. 뭐야? 나 깬 거야? 버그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자, 아까 전에 그냥 버그였다 치고 <laughs> 어, 순순하게 제 실력으로 깨보겠습니다. 자, 뒤로 갔습니다. 어, 뒤로 가니까 이라고 적혀있어요. 아, 이게 뒤로 갈 때도 길이 같네. 아. 자, 삼. 어, 나 이 게임 은근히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게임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돼가지고 내가 깼는데. 아니, 방금 깬 게 맞나? 뭐야, 벌써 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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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홍수가 홍수가 찼어. <laughs> 어, 뭐야 뭐야. 홍수가 빨간색이야. 어, 홍수가 저물렀어. 육. 아니 나 진짜 이거 처음 해보는데? 나 왜 이렇게 잘해? 칠. 한 칸만 더 가면 돼. 뭐야 저거. 잠깐만. 이게 뭐죠? 어, 잠깐만. 누구세요? 당신 뭐야? 날 왜 따라와? 팔. 가자 가자. 어, 누구세요? 어, 어 뭐야 뭐야. 어, 왜 이렇게 빨라졌어? 에이, 다시 뒤로 가. 어, 정상이다. 갈 수 있나? 아, 뭐야. 어, 왜 다시 영이야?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이상현상이 생긴 채로 제가 가면은 그 숫자가 초기화 되는 것 같은데, 음, 아까 전에 이상현상을 거의 발견하지 못했... 지금 겁나 이상해요. 겁나 이상해요 지금. 잠깐만, 너무 어두워. 아, 됐다. 자, 삼, 사. 뭐야, 왜 다시 영이야? 아까 전에 무슨 이상현상이 있었죠? 다시 갈게요. 이제 확실하게 룰을 이해했어. 뭐야, 왜 다시 영이지? 아, 이상현상이 대체 뭐지? 얘 걸음걸이까지 파악을 해야 되나? 표지판에 볼까요? 자, 이번엔 진짜 이상현상이 없어요. 이, 제, 제 직감으로. 아, 다시 영이야. 운이 안 좋았어. 아니, 초반에 잘 됐는데 이거 왜 이래. 자, 일. 함 뒤로 가보자. 다시 뒤로 가봐. 아, 이건 그냥 뒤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이상현상이 없다는 거군요. 다시 영이네요. 왜 다시 영이지? 아까 전에 무슨 이상현상이 있었던 거지? 자, 일.
어, 왜 다시 영이지? 아, 이거 참. 뭐야 저거. 아, 이제 또 있네. 또 있어 쟤. 자, 이상현상이 나타났으니까 뒤로 가야겠죠? 이게 화면을 돌릴 때 약간씩 렉이 걸리거든요. 이 렉이 걸렸다는 건 그 맵이 바뀌었다는 거야. 가는 길의 맵이. 그, 그걸 잘 이용해서 어, 이상현상. 자, 대놓고 이상현상을 알려주죠. 자, 드디어 삼까지 왔습니다. 아직 다섯 번이나 더 가야 되긴 하지만 한 번 잘못 가면 초기화 되거든? 아까 전에 무슨 이상현상이 일어났던 것 같아. 아닌가? 아니네! 아, 왜, 왜 계속 영이야? 가는 길이 맞는 게 하나도 없어? 자, 일. 어, 여기 약간 이상해. 저기 타일이 바뀌어 있어. 그쵸? 이 노란색 표지판이 여기 있으면은 잘못 온 거고 여기 있으면은 제대로 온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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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했을까? 자, 일. 직진해서 가자. 어, 잠깐만. 아, 여기 전등이 약간 달라져 있어. 전등이 삐뚤빼뚤해. 그럼 뒤로 가야 돼. 전등을 봐야 됐네. 이런 사소한 것까지 다 봐야 되네요. 여기 씨씨티비 위치도 잘 기억을 해놔야 될 것 같고, 여긴 진짜 없어. 아니, 뭐가? 어느 게 이상현상이지? 어, 어느 게? 자, 씨씨티비 이쪽에 있고, 전등 위치 똑바로게 돼 있고요. 문 세 개 있고, 환풍구 두 개, 그리고 포스터도 이거 잘 봐야겠어. 씨씨티비 여기 하나, 금연 포스터 여기 하나, 화살표 포스터 하나. 어, 온 거지? 제대로 온 거겠죠? 어, 씨씨티비가 원래 여기 있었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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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맞췄어. 처음으로 맞췄어요, 제대로. 아닌가? 근데 그 씨씨티비는 문제가 아니었나? 다른 문제가 있었나? 아, 이거, 아, 이거 고민되네. 가볼까, 그냥 계속? 어, 맞췄어요. 하나, 씨씨티비. 과연 이상 현- 현상이? 아, 뭐가, 뭐가 있었지 대체? 아니, 나 아까 전에 진짜 잘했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